루쉰은 현대 중국 문학을 대표하는 아크유정전의 작가로 평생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날카로운 필봉을 휘두르며 중국의 현실을 고발한 인물인데요. 어느 날 한 친구가 루쉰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 많은 돈을 빌렸지만 결국 실패로 돌아가 빚더미에 앉게 되었습니다. 그는 한숨을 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 저는 시대의 요구에 맞추기 위해 큰 돈을 빌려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빚을 갚기 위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기계가 되어버렸습니다. 제 삶은 무엇입니까? 루쉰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는 왜 그 돈을 빌려야 했는가? 너는 정말로 시대의 요구를 따른 것인가? 아니면 그 요구를 핑계 삼아 스스로를 속인 것인가? 현대 사회는 사람들에게 끝없는 욕망을 심어주지만 그 욕망이 너의 삶을 갉아먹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진정한 문제는 네가 돈을 빌린 것이 아니라 그 돈으로 네 영혼을 잃었다는 데 있다. 친구는 고개를 떨구며 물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사람은 생각을 바꾸어야 한다. 소비와 성공을 미덕으로 여기는 이 시대의 가르침에 휩쓸리지 말고 스스로의 가치를 찾아야 한다. 진정한 삶은 숫자로 환산할 수 없는 것이다. 이후 그는 사업을 정리하고 작지만 자신이 진정으로 즐길 수 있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루쉰은 현대사회가 우리에게 심어주는 소비와 성공의 강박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의 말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빚을 지고 있는가? 그것이 정말로 필요한 것인가? 고대 철학자, 위인들의 지혜가 담긴 유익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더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